웹사이트를 social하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여기 social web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방법, 라이브리가 있습니다. 회원 가입 없이 원하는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라이브리에 쉽게 로그인할 수 있고, 라이브리가 설치된 수많은 웹사이트에서 로그인 상태가 유지됩니다. 작성한 댓글은 작성자의 소셜미디어로 공유되어 사이트 방문자가 증가하고 소통이 활발해집니다. 라이브리 관리센터는 사이트에 달린 댓글의 현황과 통계를 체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서비스는 스팸 없는 깨끗한 댓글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별점, 투표, 랜덤 당첨 등의 다양한 plugin과 라이브리의 에이피아이를 활용해 에이치티엠엘 코드 삽입으로 쉽고 간편하게 여러분의 웹사이트를 즐거운 댓글 놀이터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리는 social web, 지금 라이브리로 시작하세요.